주어진 이차 방정식의 두 근이 감마 델타인데 근과 계수 관계를 쓰면은 감마 플러스 델타는 마이너스 알파죠. 두 근의 합이 마이너스 알파고 감마 델타가 삼 베타가 돼요. 두 번째 이차 방정식에서 두 근이 알파 베타니까 또 근과 계수 쓰시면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감마고 두 근의 곱은 이 델타가 되겠죠. 여기에서 음, 요 마이너스 감마 이쪽으로 이항을 하고 델타를 이쪽으로 이항을 하면은, 아, 마이너스 알파요. 그럼 알파 플러스 감마의 합은 마이너스 델타가 될 거고, 여기서 감마 저쪽으로 넘기면 알파 플러스 감마의 합은 베타 넘어가면 마이너스 베타 되겠죠. 그럼 여기에서 좌변이 똑같으니까 베타랑 감마랑 똑같을 겁니다. 베타랑 감마랑 똑같을 건데, 그럼 여기 베타랑 감마랑 이렇게 있죠. 베타 감마가 있는데 여기에서 베타랑 감마, 여기 보시면 단 해가지고 알파 베타 감마의 곱은 영이 아니라고 했어요. 그럼 넷다 영 아니니까 나누셔도 되겠다, 그죠? 그래서 여기서 베타랑 감마 이렇게 나눠주시면은 알파 값이 나오겠네요. 따라서 알파는 이가 됩니다. 알파는 이가 되고요. 베타랑 감마랑 똑같으니까, 아, 베타랑 델타, 델타랑 같죠. 그러면은 여기도 베타랑 델타가 있는데 베타랑 델타 이렇게 없어주시면은 감마는 삼이 되겠네요. 그죠? 감마는 삼이 될 거고, 그러면은 여기에 첫 번째 있는 식에 알파 얘가 이고요. 그 다음 감마가 삼이에요. 넘어가면은 마이너스 오니까 델타는 마이너스 오가 되겠네요. 델타. 근데 델타가 베타랑, 베타랑 똑같으니까 델타랑 베타는 마이너스 오가 될 겁니다. 그러면은 알파가 이고요. 그 다음 마이너스 베타면 플러스 오고 감마가 삼이고 마이너스 델타도 플러스 오가 될 거예요. 답은 십오가 되겠습니다.